안녕하세요. 디지털 톡톡 봉사단이 알려주는 스마트폰 쉽게 배우는 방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메시지를 예약해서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단체 카카오톡 방에서 늦은 밤에 메시지를 확인했는데 바로 답장하기엔 너무 늦고 내일 보내자니 까먹을 것 같을 때, 이럴 때 예약 전송 기능을 사용하면 내가 원하는 날짜와 시간에 메시지가 자동으로 전송된답니다. 예를 들어 답장 메시지를 미리 써두고 다음날 아침 9시에 보내지도록 예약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카카오톡 예약 메시지를 전송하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카카오톡을 연 다음 예약 문자를 전송할 상대방이나 카톡방을 선택합니다. 왼쪽 하단에 더하기 표시를 누릅니다. 예약 메시지 아이콘을 누릅니다. 화면 아래에 위치한 날짜, 시간을 눌러 예약하고 싶은 날짜와 시간을 설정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예약 메시지를 쓰거나 또는 그림 파일을 첨부한 후 상단에 위치한 예약 버튼을 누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메시지를 원하는 시간에 보낼 수 있습니다. 오늘 카카오톡 예약 메시지 전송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? 이제 늦은 밤에 답장 걱정도 없고 중요한 인사도 미리 준비할 수 있겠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스마트폰 즐겁게 사용하세요.